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비켄디에서 벚꽃을 만들 거예요. 어떤 낭만러의 유튜버를 보았죠. 이리완님이 만드신 비켄디 벚꽃나무 영상입니다. 참을 수가 없었던 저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벚꽃을 만들기로 했죠. 비켄디의 벚꽃이라니 존나 낭만 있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보라색 연막탄만 있으면 됩니다. 제가 또 엄청난 흑우기 때문에 마침 스킨을 가지고 있죠. 파밍 시작합니다. 살다 살다 연막탄을 이렇게 열심히 찾아볼 줄이야. 오늘도 찾아온 불청객.
또, 또, 또 죽지, 또!
오늘 같이 하는 유튜버는 김덧니입니다. 존나 베린이. 담벼락 너머에 적이 있으니 수류탄 준비. 날아오는 폭탄 살짝 피해주고. 에? 누구세요? 베린이 데리고 게임하기 정말 힘들구만.
뭐 베린이?
아니 어디서 뭔
아니 여러분들 잠시만 이 영상 좀 보세요.
무슨 영상?
모선생도 존나 베린이에요.
오면 산다. 이걸 안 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잠시 소란이 있었습니다. 해명하자면 명백한 백업 차이였어요. 무튼 연막탄 파밍 많이 했으니 벚꽃 만들러 Let's go. 벚꽃을 만들 돌산 위에 도착했습니다. 돌산 위에 올라가는 방법은 어때요? 간단하죠? 돌산 봉우리 도착. 이제부턴 연막탄을 골고루 펴주면 됩니다.
Ding dong, ding, them bells are playing loud and clear. Dong, ding dong, they're saying it's that time of year. For dreams of snow and stolen kisses neath the mistletoe. For kids from one.
아니 이게 무슨 또가스도 아니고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르군요. 장소가 잘못된 것 같네요. 장소를 옮겨야겠어요. 가는 길에 보급 혈작 한번 하죠. 막십사라뇨. 비켄디 폭파 준비 완료. 그때 들려오는 차 소리. 차끼리 부딪히는 순간 차에 타서 로드킬을 피했군요. 한 명 빠르게 죽여주고 총알을 다 썼군요. 막십 사건에서 바로 연사로 바꿔주고 이렇게 돼버린 이상 다 방법이 있죠. 아우, 다판 파밍의 시간입니다. 파밍 끝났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만들러 가보죠. 솔직히 못 참겠어요. 눈 내린 곳에 벚꽃이면. 조졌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있거든요. 각을 넓혀서 오지만 제일 가까운 친구부터 죽여.